여긴 엘리베이터라는 게 없냐? 다 왔어. 짠! 짠! 이딴 데서 사람이 살 수가 있다고? 아늑하고 좋은데 아늑은 그 무슨 지랄하네 우리 집 화장실에서 사는 게 차라리 낫겠다 이딴 데서 사는 걸 나한테 왜 보여주는 건데? 네가 데려다준다 <laughs> 차라리 우리 집으로 들어와라 너네 집? 너네 집 화장실로? <laughs> 아니, 우리 집으로.